육아 습관이 바뀌면 찾아오는 두 번째 70일의 기적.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픈 당신에게. 이연희 지음. 40일의 기적. Day 40. 아이처럼 살아주길. 한 그릇 비빔밥을 중간에 두고 동그랗게 모여 앉은 아이들이 있어요. 한 손 길게 뻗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이좋게 한 숟가락씩 나눠 먹어요. 너 먹고 기다렸다 나 먹고, 나 먹고 기다렸다 너 먹고. 서로의 것을 탐하지 않는 넉넉함과 서로의 시간을 기다려주는 너그러움이 오래오래 든든함이 되어서 아이들을 지켜주길 바래요. 이 땅의 아이들아, 끝까지 아이처럼 살아주길 바란다. 처절하게 밥그릇 쟁탈전을 벌이는 삶이 아닌 소중한 마음을 나누며 더불어 사는 기쁨을 아는 지금의 아이처럼 끝까지 그리 살아주길 바란다.